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오늘은 삼월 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육십일 편입니다. 오늘의 본문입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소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소원을 이행하리이다. 오늘의 본문은 짧게 여덟 구절인데 저희 단락은 세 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우리 계속 시편에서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나님을 부르며 노래가 시작하고 있는 것을 매일 묵상하고 있습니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나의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기도에 관심을 가지시고 집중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부분입니다. 어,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끝에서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내 마음이 약해질 때인데 사실은 낙심될 때라고 해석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내 마음이 낙심될 때에 마치 이 세상에 나 혼자 있는 것처럼, 아니면 나 혼자 무인도에 내팽개져 있는 것처럼 이 땅끝이라고 하는 아무도 없는 곳, 그곳에서 주님을 부르짖는 어, 시인의 마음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라고 말하는데, 나보다 더 높은 바위라고 말하는 부분은 광야를 여행하던 시절에 어, 이게 큰 바위를 만난다는 뜻입니다. 그 바위에 그늘에 쉴 수도 있고 또 그 바위에 올라가서 어, 사나운 동물로부터 피할 수도 있고 나를 보호할 수도 있고 또 올라가서 주변의 환경들을 살필 수도 있는 어, 바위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높은 바위라기보다는 어, 나에게 쉬게 하고 또 안전하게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지켜주는 그런 어, 장소에 대한 이야기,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러면서 이 높은 바위가 주님에게로 확장되어집니다. 어, 주님은 나의 피난처시요 어, 원수를 피하는 마, 어, 견고한 망대이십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망대도 어, 우리가 뭐 쉽게 말하면 과수원에 있는 오두막처럼 유대 광야나 또 곳곳에 이렇게 세워져 있는 높은, 높게 지어진 작은 건물 같은 것으로서 이 높은 바위와 같은 기능을 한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이 단락을 시인은 자기의 마음이 약해지고 곤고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겠으니 자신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보호해 달라고 간구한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두 번째 단락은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특별히 다윗의 시편에서 자주 등장하는 기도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주님의 장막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이 계시는 곳이죠. 그리고 주의 날개라고 하는 부분도 주님의 품 안에, 그래서 예수, 하나님께서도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암탉이 새끼를 그의 날개 아래 품으려고 하는 것처럼 이렇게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품으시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을 사모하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소원을 들으시고 라고 말하는데 이 소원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우리가 이제 거래하는 것처럼 여길 수도 있지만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해주시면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어떤 약속 같은 것이죠. 그래서 기도의 어떤 간절함을 이야기하거나 또 나에게 반드시 주어져야 되는 어떤 일들이 있을 때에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섬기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에 대해 약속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 나의 소원이 무엇인지, 이 소원이 우리 첫 번째 단락에서 나왔던 내용일 수도 있고요. 또 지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나의 주의, 나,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합니다라는 기도의 제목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오셔서 나의 요새가 되어주시고 망대가 되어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또 낙심된 마음에 땅끝에 있어 있는 것처럼 우울함 가운데 기도하는 내 기도를 들어주시면 이렇게 말하는 그 소원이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하겠다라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이 기도와 소원이라는 단어를 다윗은 오늘 본문에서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호해 주심의 결과로 나타나는 부분입니다. 단순히 자신의 어떤 무병장수를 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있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도우심이 나에게 있을 때에 그것이 이제 오래 산다고 말하는 그 시간으로, 삶의 기간으로 연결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 대이니까 우리가 말하는 삼 대 손자를 볼 수 있고 또 증손자를 볼 수 있으니까 여러 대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게 아마 서원 기도의 핵심일 겁니다. 일, 첫 번째 단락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내가 하나님 앞에 영원히 거하며 어, 인자와 진리로 예배하사 나를 보호하여 주십시오. 그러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자의 삶을 살겠습니다. 라는 것이 어, 오늘 본문 속에서 나오는 다윗의 기도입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장막에 머물며 하나님께로 피할 테니 자신의 소원 기도를 들으시고 장수하게 하시며 보호해 달라고 기도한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마지막 단락입니다. 그리하시면 이라고 이야기하니까 아까 말씀 나눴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고 은혜와 진리로 나를 하나님 앞에 계속 영원히 있게 하신다면 이제 이것이 바로 소원인 거죠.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나의 소원을 이행하겠습니다. 매일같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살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어떤 결단의 부분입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저는 시인은 하나님께 자신의 기도에 대한 응답을 기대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자신의 소원을 이행하겠다고 약속한다. 이렇게 요약해 봤습니다. 첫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마음이 낙심될 때가 있다. 의도했던 일이 이루어지지 않거나 지원했던 곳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오지 않을 때나 나보다 앞서가고 더 나아 보이는 상황 속에 있는 이들을 볼 때 이 낙심된 마음은 한없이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탓하게 한다. 그렇게 스스로를 탓하는 힘에 밀려 뒤로 물러나다 보면 어느새 혼자가 되어 있다. 지구는 둥글어서 내가 서 있는 곳이 지구의 중심일 텐데 마치 땅끝에 홀로 서 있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다. 누가 내 마음을 알아줄까? 누가 내 이름을 불러줄까? 우울한 감정과 씨름하고 이름이 있는 분명 유명인인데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무명인처럼 홀로 서서 찬 바람을 맞는 중에 내 마음이 조금씩 차가워지고 세상을 향하여 냉소적이 된다. 나보다 더 높은 바위에 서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그 바위 위에서 내려다보는 광야는 좀 더 달라 보일까? 조금 멀리 시선을 둘 수 있으면 지금이라는 상황이 가볍게 느껴질까? 그렇게 서서 내려다보고 멀리 보다 보면 보이는 이가 있다. 내가 은신처라고 부르는 존재가 있다. 나의 연약함을 숨겨주고 나의 우울한 마음을 보담아주는 이가 있다. 요즘 밤에 자기 전에 하는 기도가 아침에 눈을 뜰 때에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내 영을 새롭게 하소서이다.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밤새 내 몸과 마음을 새롭게 하셔서 하루를 상쾌함과 기대하는 마음으로 시작할 수 있게 하시기를 기도한다.
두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주님의 장막에 머무르며 주님의 날개 아래로 피하는 자는 복이 있다. 이 복을 누리기 위해 시인은 서원 기도를 하고 있다. 나로 성소에서 예배하는 특권을 누리게 하소서. 그 날이 속히 오게 하소서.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서는 기쁨을 경험하게 하소서. 비록 일상의 삶이 예배라고 말하지만 정해진 시간에 집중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의 중요함을 부정할 수 없다. 이 예배의 경험이 나의 일상에서 하나님을 의식하고 항상 예배하는 자로 사는 삶을 사모하게 한다. 마치 자신을 제삼자로 표현하는 듯한 기도를 읽는다. 내가 하나님께 내 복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군가를 중보하는 것처럼 내 자신을 위해 기도하는 것도 괜찮을 듯 해 보인다. 중보기도 시간에 중보기도 제목에 내 이름을 넣고 마치 삼 인칭 명사나 대명사를 사용하여 내 자신을 위한 기도도 해봐야겠다. 복은 단순히 하나님께서 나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것이 아니다. 복은 하나님께서 은, 인자와 진리 가운데 내게 주시는 선물이다. 이 선물을 위해서 나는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아야 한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향해 예가 되는 약속들을 상기해 본다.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약속을 주장해 본다. 오늘 하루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더 깊이 경험하기를 원한다. 마지막 묵상 포인트입니다. 다윗은 자주 서원 기도를 이야기한다. 소원하는 것을 지키는 것을 강조한다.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를 거래하는 듯한 기도가 서원 기도가 아니다. 서원 기도는 하나님께서 신실하셔서 내 기도를 들어주실 것에 대한 확신의 표현이다. 반드시 그렇게 되어야 하는 기도의 응답의 당위성에 대한 강조이기도 하다. 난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소원하면서까지 간절하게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이 있는지 점검해 본다. 그러고 보면 나는 참 소원 기도를 잘 안 하는 것 같고 또 소원 기도를 해본 지가 참 오래된 것 같다. 다윗은 매일 나의 소원을 이행하겠다는 고백을 할 때에 다윗의 소원은 아마도 하나님을 성소에서 예배하는 것이었을 것 같다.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삶에 대한 열망이 그의 기도였을 것이다. 그 예배하는 삶을 위해 자신의 안정, 안전과 건강을 기도하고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는 마음을 표현한다. 내 마음에도 하나님을 더 갈망하고 사모하는 열정이 있기를 기도한다. 나에게 필요한 여러 가지 요소들이 채워지기를 기도하는 이유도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섬기는 일에 부족함이 없기 위해서이기를 기도한다. 이런저런 많은 일들과 생각들 이면에 하나님, 하나님을 예배함이라는 동기가 항상 그 핵심의 중앙에 자리 잡고 있기를 기도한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겨울의 끝자락을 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따뜻한 햇살을 보며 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긴 겨울의 마지막이 되면 내 마음이 낙심되곤 합니다. 봄에 대한 기억이 아직도 내 마음에 남아있어 삼월이 더디 가는 것처럼 여겨집니다. 내 눈은 피어있는 꽃을 찾고 있습니다. 길가에 쌓였던 눈들이 녹으며 드러내는 어두운 색깔과 더러움에 눈살을 찌푸리게 됩니다. 작은 일에 크게 마음이 반응하는 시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더구나 코로나로 인한 시, 상황이 길어지면서 내 마음은 더 쉽게 울고 더 쉽게 짜증을 내는 것 같습니다. 내 안에 즐겁고 기뻐하는 영을 창조하여 주시옵소서. 낙심이나 우울이 아니라 긍정과 기쁨으로 내 마음을 채워 주시옵소서. 하루하루를 새날로 맞으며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증거로 받기를 원합니다. 아침에 새로운 기회의 태양으로 여기며 밤에 잠이 들 때 하늘, 하루의 일과 속에 감사의 제목을 세어볼 줄 아는 지혜로운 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던 때를 기억합니다. 그 시간이 참 귀했고 특별했음을 깨닫습니다. 내 일상의 삶에서 예배가 일주일에 하루 한 번, 한 시간에 드리던 그 예배를 회복해낼 수 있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노래하는 자가 되길 원하고 내 입에 항상 찬양이 있기를 원하고 내 마음이 성령의 온기로 따뜻하며 내 얼굴과 표정에 주님의 사랑과 위로가 있어 다른 이들에게 나누어질 수 있기를 나를 붙잡아 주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하루 많이 웃는 하루가 되게 하시옵소서. 긍정적인 말을 하며 격려의 말을 하며 감사하다는 말을 많이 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루를 믿음으로 즐겁게 살아낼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